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즐거운 주일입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너무나 기쁜 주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네. 우리 encounter를 마치고 또 우리 육체가 조금 피곤할지라도 우리 영과 우리 모든 즐거움이 오늘 어느 때보다 클 줄 믿습니다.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고백합시다. 자리 일어날까요? 할렐루야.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아멘. 한번더 고백하겠습니다. 유월절 저 어둠의 저 어둠의 권세는 의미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믿으십니까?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날 거룩해 하시었네.
아멘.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난 주 보혈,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더 이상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할렐루야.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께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합시다. 예수
예수 나의 첫사랑이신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우리 한번 고백할까요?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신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아멘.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되시네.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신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네, 믿으십니까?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아멘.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되시네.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보좌 앞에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나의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박수 치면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 원합니다. 아멘. 주님은
주님은 하시네. 주 사랑하는 맘 이전보다 더 주님 알기 원해. 내 마음 다하여 주님께 고백해. 주님 내 삶 드리기 원해.
내 삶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와 함께, 언제나 주와 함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부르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부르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주님 나시네.
주님은 하시네. 주 사랑하는 맘 이전보다 더 주님 알기 원해. 내 마음
주님께
주님께 고백해. 주님 내 삶 드리기 원해.
내 삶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와 함께,
우리 한번 더 고백합시다. 위대하신 왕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와 함께, 언제나 주와 함께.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찬양하리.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큰 박수 함성으로 나아갑시다. 아멘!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와 함께, 언제나 주와
위대하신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와 함께, 언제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위대하신 왕,
위대하신 왕 내 맘에 한 소망 언제나 주와 함께, 언제나 주와 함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찬양하리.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찬양하리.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그 사랑의 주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주님을 경배,
주님을 경배해 영원한 노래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님만 바라봅니다. 영원하신 주님, 선하신 나의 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영원하신 그 사랑 끊을 수 없네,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주.
영원하신 주님,
영원하신 주님, 선하신 나의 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영원하신 그 사랑 끊을 수 없네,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주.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날 구원하신 십자가, 주의 영광의 왕, 내 삶 주께 드리네.
주님을
주님을 경외해 영원한 노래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님만 바라봅니다. 영원하신 주님, 선하신 나의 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영원하신 그 사랑 끊을 수 없네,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영원하신
영원하신 주님, 나의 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영원하신 그 사랑 끊을 수 없네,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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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전심으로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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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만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만 높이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살아계신 주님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살아계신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을 원하십니다, 주님. 주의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역사하신 그 위대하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곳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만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나 사랑합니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어, 너무 은혜롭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주일입니다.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재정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우리는 어떤 마음과 또 어떤 태도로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어, 우리는 이 헌금을 드릴 때 우리가 쓰다 남은 돈들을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다 채우고 나서 남은 돈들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은 그저 어쩔 수 없이 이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남들이 다 옆에서 내기 때문에, 예배가 있기 때문에 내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어, 인색함으로나 억지로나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십시일반 모여서 모아서 하나님께 도움을 줘야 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최고의 부자이지 그런 낮은 수준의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최고의 것으로 또 최선의 것으로 채우시고 계십니다. 우리 또한 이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과 태도로 나아가야 할 줄을 압니다. 우리의 최선의 것 또 최고의 것을 드리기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재정을 드릴 때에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또 이와 같은 태도가 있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지체 여러분들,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즐겨내는 자들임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능히 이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 하심이라. 아멘. 제가 작년 여름부터 어, 필리핀 선교헌금을 결단하고 드리고 있습니다. 또 작년 말부터 하나님이 제게 기도 중에 감동을 주셔서 저희 가정을 위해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감사한 것은 어, 오늘이 제가 마지막인 걸로 알고 있는데 몽골, 몽골을 후원하는 헌금을 제가 또 결단하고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헌금을 하는 이유는 어, 제가 이 예배를 드리기, 드리고 있기 때문이 아니고 이 교회에서 그래도 사 년, 오 년 저의 시간이 찼기 때문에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이 교회 리더이기 때문, 리더이기 때문이기도 아닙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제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셨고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한 일을 넘쳐나게 하시기 위함을 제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필리핀, 몽골 벌써 두 개의 나라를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그들의 먹고 마시는 것을 위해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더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고 이들이 하나님의 비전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저의, 하나, 저의 재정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셔서 저를 통해 그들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제게 있는 이 재정이 이렇게 귀한 곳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요, 제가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은 더 놀랍게 저의 삶에 역사하셨습니다. 그중 하나만 얘기하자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심지어 거절하던 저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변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 동생이 얼마 전 저에게 재정을 후원해 주었는데요. 단순히 제가 쓰는 저의 화장품, 저희가 먹을 것 이런 것들을 위한 돈이 아닌 제가 만나는 영혼들을 위한 재정, 제가 사람을 살리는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쓰임받을 수 있는 그 재정을 제게 허락해 주셨, 허락해 줬습니다. 이것은 정말 기적입니다. 정말 올해 이천십오 년은 미라클의 한 해인 줄을 믿습니다. 그 재정이 쓰여진 모든, 이 재정이 모든 쓰여지는 그곳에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또 이 자리 가운데 더 넘치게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채우셔서 더 많은 영혼들, 우리의 캠퍼스, 직장, 우리의 가정, 우리가 바-, 우리가 품고 있는 대전 땅, 우리의 세계 열방 가운데 우리의 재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저는 미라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귀한 은혜가 흘러가길 원합니다. 드려진 헌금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주일날 너무나 귀한 이날 하나님께 우리의 재정을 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드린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드려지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과 동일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쓰다 남을 드리, 쓰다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꺼이 이 재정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